좋아. 해보자.
오늘은 뭔가 느낌이 좋다. 윤호가 오늘 내게 고백할 것만 같다.
오래 기다렸지.
아니야, 나도 방금 왔어.
잠깐 앉아서 기다려줄 수 있어? 나 전화 하나만 하고 오려는데.
응, 통화하고 와. 내가 꽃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반지 너무 예쁘다. 근데 조금 큰 것 같기도. 뭐 어때? 사이즈 바꾸면 되지.
여보세요?
사장님, 저 연애하면 더 이상 렌탈 알바는 못하는 거죠?
뭐 그렇지.
오늘부로 그만두겠습니다. 저 운명의 사람을 찾은 것 같아요.
뭐라고? 예지야, 그게 무슨 얘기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지야!
통화 잘하고 왔어?
응. 통화가 생각보다 길어졌다.
그래서 할 얘기가 뭔데? 어떡해, 지금 고백하려고 하나 봐. 나 지금 괜찮나? 머리 괜찮겠지? 땀 냄새는 안 나려나?
너를 만나고 내 삶이 많이 변할 수 있었어.
나도 너를 만나고 일상이 많이 변했었어.
덕분에 나도 새로 시작할 용기를 낼 수 있었고 앞으로 한 발짝 나아갈 도전을 해보고자 해. 그리고 너가 아니었으면 아마 난 빵봉투를 벗어던지지 못하는 그 삶을 그대로 살았겠지. 고마워, 예지야. 나 고백하려고.
응, 나 준비됐어.
응? 뭐가?
고백한다며.
응, 지금 오는 중이래.
아, 그게 내가 아니고 다른 여자야?
아니, 남잔데?
어?
어, 윤호야, 여기 있었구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동안 고마웠어. 어, 지금 가.
오늘은 빵봉투 없이 나왔네.
오늘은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 새로운 시작도 하고 싶고. 항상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내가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들을 나눈 만큼 앞으로 내 기쁜 순간들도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좋아해.
사장님, 저 예지인데요. 혹시 알바 자리 아직 있을까요?